커피는 예쁜 커피잔으로 먹어야 더 맛있겠죠? 자, 이 커피잔 보세요. 손잡이가 하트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예쁜 것 같아요. 저도 하나 사고 싶은데요. 그런데 이 커피잔은 뭐죠? 손잡이는 똑같이 하트 모양이지만 나머지 부분이 전혀 다른데요? 이런 경우 기존 하트 손잡이 커피잔의 디자인을 카피했다고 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지식의 지도를 만드는 7분 이감TV입니다. 오늘 이야기해볼 주제는 물품의 디자인은 과연 어떻게 보호받을 수 있는지 디자인 보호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일단 디자인 보호법의 보호를 받으려면 여기서 정의하는 디자인이 무엇인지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자, 디자인이란 물품의 형상, 모양, 색채 또는 이들을 결합한 것으로서 시각을 통해 미감을 일으키게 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앞에서 말했던 하트 손잡이 부분만 따라한 커피잔의 경우는 어떨까요? 물품의 전체 말고 특정 부분만을 카피한 경우에도 디자인 보호법을 적용할 수 있을까요? 자, 과거에는 디자인 보호법의 존재에도 불구하고 전체 디자인만을 보호 대상으로 여겨서 이를테면 특정 부분만 모방하고 나머지는 교묘하게 바꿔서 전체 디자인은 다르게 만드는 바람에 원작품이 제대로 보호되지 못했던 적도 있다고 해요. 자, 그래서 2001년 디자인 보호법이 개정되면서 바로 부분 디자인 제도가 도입이 됩니다. 이 제도 덕분에 제품의 특정 부분에 대해서도 디자인 특허로 권리 보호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부분 디자인은 정확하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아볼까요? 우선적으로 부분 디자인과 부품 디자인의 구별부터 지어보도록 하죠. 자, 부품은 본체에서 떼어낼 수 있고 독립적인 거래 대상이 될 수 있는 것을 말해요. 예를 들어 옷의 단추나 자전거의 바퀴 등이 해당하죠. 자, 이런 부품 디자인을 출원할 때는 실선으로 해당 부품만을 그려 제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부분 디자인은요, 위에서 말했던 커피잔처럼 파괴하지 않으면 분리할 수 없고 독립적으로 거래할 수 없는 부분을 말해요. 자, 이런 부분 디자인을 출원할 때는 실선으로 해당 부분을 그리고 나머지 전체도 파선으로 그려서 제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둘의 구분 명확해 보이죠? 자, 그럼 어떤 요건을 만족하면 부분 디자인으로 등록이 가능할까요? 우리 크게 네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로 공업상 이용 가능성입니다. 부분을 포함한 물품이 공업적으로 양산이 가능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자, 둘째로 신규성이 있는데 이미 공지된 것과는 다른 새로운 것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즉, 인터넷을 통해 알려질 수도 있고 디자인 출원을 통해 도면이 공지되어 있을 수도 있는 거죠. 인터넷 등을 통해 부분의 이미지만 공지된 상황에서 전체 디자인을 출원하는 것은 신규성 위반에 해당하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 커피잔에 하트 손잡이의 이미지가 인터넷에 공지되었다고 해도 카피를 하려는 사람이 전체 커피잔 디자인을 출원하는 것은 신규성 위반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전체 디자인이 공지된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자, 다만 파선으로 표현된 부분까지 포함된 하트 손잡이 커피잔의 도면이 부분 디자인 출원을 통해 공지된 상황이라면 전체 디자인을 출원하는 것은 물론 그에 속한 다른 부분을 출원하는 것 모두 신규성 위반에 해당하게 됩니다. 즉, 카피를 할 수가 없는 거죠. 다만 이렇게 하트 손잡이 커피잔의 도면이 공지된 물품에 대해 디자인 등록을 받을 권한이 있는 사람이 공지된 최초 시점으로부터 12개월 이내에 출현하는 경우는 신규성 위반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즉, 하트 손잡이 커피잔의 최초 권한자는 전체 디자인 등록이 가능한 거죠. 자, 셋째로 선출원주의가 있습니다. 동일하거나 유사한 디자인에 대하여 다른 날에 2개 이상 출원된 경우에 먼저 출원된 것만 등록된다는 말 그대로 선출원주의입니다. 자, 이러한 상황에서 선출원한 것이 전체 디자인이고 그 물품에 대한 부분 디자인이 후출원한 것이라면 선출원주의 위반으로 등록이 불가합니다. 자, 그러면 선출원한 것이 부분 디자인인 경우에는 어떨까요? 자, 이 경우에도 출원 내용에 파선으로 전체 디자인이 포함되어 있다는 이유로 확대된 선출원주의가 적용되기 때문에 그 전체와 유사한 전체 디자인으로 후출원한 것의 등록이 불가합니다. 좀 까다롭게 느껴지죠? 그런데 확대된 선출원주의는 선출원과 후출원의 출원인이 동일한 경우에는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즉, 우리 하트 손잡이 커피잔의 디자인 권한자가 부분 디자인으로 하트 손잡이 부분을 출원했다면 카피에 대한 걱정은 내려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1 디자인 1 출원 요건도 있습니다. 물품에서 물리적으로 분리된 두 부분을 하나의 부분 디자인 출원에 담을 수 없다는 거죠. 그렇지만 가위의 손잡이나 전화기 버튼들처럼 전체로 하나의 기능을 수행하는 경우라면 대칭이거나 한 쌍이 되는 것 같이 관련성이 있고 일체로서 미감을 일으킨다고 간주되기 때문에 예외로 인정이 됩니다. 두 부분을 하나의 디자인으로 본다는 거죠. 오늘은 디자인보호법 중에서 부분 디자인 제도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지금까지 이감TV였습니다.